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저의 방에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제 방에 제 남자친구를 초대했는데요.
여기 우리 집인데?
오늘 같이 불닭볶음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목소리 치사하게 쓰르?
<laughs> 아니, 조금 ASMR 느낌이야 오늘.
그래?
몰랐어? <laughs>
난 브이로그 아니었어.
야,
아니 근데 다 이렇게 쓰르. demand가 없어.
아니 ASMR 나는 좋아하는데.
거의 6시인데요. 그냥 먹어. 그냥 먹잖아. 내 말 맞잖아.
왜 질죽하게 하면 좋잖아.
아니, I don't think so. 그거는 다른 사람 한다고.
넌 그런 거.
우리는 지가오잖아. 우리 그런 채널가 아니니까.
과카몰리랑 불닭소스.
야! 잘잖아. 그냥 말하고 있잖아.
오늘은 불닭볶음면을 저희가 너무 바시락거리면 시끄러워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말하면 돼.
오늘은요, 저희 집에 제 남자친구를 초대해서 방에서.
여기 지금 왜 뭐가 문제인데?
<laughs> 난 아무것도 안 말했어.
지금 여기는 남자친구 부모님네 집에 하숙생이고요. 여기는 집주인 아드님이세요.
그래.
이 방에서 지금 엄마 아빠 몰래 불닭볶음면을 해먹을 겁니다.
진짜 냄새 나고 일어난 거 아니야? 일어날 건데? 뭔가 카라이 냄새.
지금 코타 아버지는 바로 옆방에서 주무시고 계시고 코타 엄마는 아마 1층에 계신 것 같거든요. 지금 밤 거의 12시가 다 돼가는데 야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 우리 엄마, 아빠가 이거를 그때를 알면 그 순간에 이 도가는 중요입니다.
오늘 먹을 메뉴 소개는 이 야끼소바 불닭볶음면이랑
그래? 크림 칼보. 칼보가 아니라 크림 칼보.
그래서 이 두 가지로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비에 물 떠오기 미션.
이런 미션 1.
일단 냄비에 물 따라오기.
맛있어.
엄마가 저기 계시거든요.
특별한 길로 갈게요.
<laughs> 잠겼어. 잠겼어. 저기 어머니 저기 계시거든요. 잠겼어요 지금. 제가 출동해서 비밀 통로를 뚫어드릴게요.
우유 먹어도 돼?
응.
팥도.
응?
팥. 근데 이거 두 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여기 있어.
여기서 아빠가 주무시고 계세요. 이렇게 김치랑 우유들이랑 치즈까지 서리를 해왔어요. <laughs> 우리 계란도 같이 해 먹을까?
해야지 뭐 괜찮아. 밑에서 作る. 근데 多分ビデオ終わる. 미소 그건なんか
아니면 그냥 프라이팬. <laughs>
하루 와 하고 와.
못해.
야,
어?
엄마는 자고 있어.
응?
나 계란 후라이 가져올게.
불 나는 거 아니야? 스고. 언제 했어? 그거에
이제 가져갈까?
되게 괜찮지 않을까? すごい.
난 이게 야끼소바 소스를 일단 부었고요. 근데 다 하면 너무 매운 거 아니야?
너 한국인 먼저? 오, 진짜 소스가 냄새가 야키소바.
응. 헉! 밑에 깔아.
응?
이게 바로 야끼소바 불닭볶음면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씨, 야, 니 옷 조심해. 오, 크림 까르보라서 이렇게 가루가 많이 있나 봐요. 진짜 많은데?
조심해.
크림 까르보. 크림 까르보랑 오, 짜장 먹었대. 이거는 요리 같은데? 야끼소바 불닭볶음면이 완성됐습니다.
새벽.
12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럼 나 야키소바부터. 에? 하야이. 벌써?
아, 기대돼. 그럼 저는 까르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clears throat> 달아? 아, 매워.
근데 가위보다 완전 크리미.
응. 진짜 엄청 엄청 꾸덕한 크림 파스타 맛이에요. 근데 되게 맵네요.
그리고 면도 太いから 진짜 파스타 느낌. 근데 뭔가 여기 口の上の部分 뭔가 가유이 느낌 알아? 나 불닭 먹으면 그렇게 돼.
그래? 크림 파스타 맛이 나요.
그럼
기대돼.
그런 야키소바 먹어보자.
이거는 이렇게 얇은 면이에요. 계란이랑 같이. 엥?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이거 全然辛くない。그치?
응.
이거 일본인한테
아니, 컵누들으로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맛있네. 너무 맛있는데? 진짜 그 야끼소바 맛에다가 뭐라 그러지? 청양고추 넣은 야끼소바 맛? 근데 야끼소바 맛이랑 진짜 똑같아요.
이거 진짜 오이시네. 그러니까 너무辛い도 아니고.
이렇게 계란이랑 같이 먹어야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일본 현장 그래도 辛いねこれは。
치즈랑 같이.
갈보도 오이시.
매운데 자꾸 먹게 돼. 한번 마요네즈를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마요네즈를 뽕 찍어서.
어때? 오이시?
마요네즈랑도 잘 어울리는데?
역시 나는 아닌 것 같다. 안 하는 게 더 맛있어.
그럼 너 마지막 한 입 어느 거 먹고 싶어?
이거, 그럼.
이거 먹어.
이거 성공 아니야.
완전 대성공. 그리고 맛있는 것까지 완전 대성공. 그럼 오늘 저희의 첫
오늘 저 새벽 미션 먹방. 새벽 부모님 집에서 먹는 옆방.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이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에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럼 네 오카사노 이해되시마쇼.
하이. 그럼 안녕.
바이.